9월 7일 말씀. 11기상 2장 26절에서 35절입니다. 왕이 제사장 아비 아달에게 이르되 "내 고향 아나도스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자이로되. 내가 내 아버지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개를 메었고, 또내 아버지가 모든 환란을 받을 때에 너도 환란을 받았은즉, 내가 오늘 너를 죽이지 아니하느라 하고 아비 아달을 쫓아내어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파면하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엘리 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함이더라 그 소문이 요압에게 들리매 그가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뿔을 잡으니 이는 그가 다윗을 떠나 압살롬을 따르지 아니하였으나 아도니아를 따랐음이더라 어떤 사람이 솔로몬 왕에게 아뢰되 요압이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 곁에 있나이다 솔로몬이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를 보내며 이르되 너는 가서 그를 치라. 분야야가 여호와의 장막에르러 그에게 이르되 왕께서 나오라 하셨느니라. 그가 대답하되 아니라 내가 여기서 죽겠노라. 분야야가 돌아가서 왕께 아뢰르되 요호압이 이리 이리 내게 대답하도다. 왕이르되 그의 말과 같이여 그를 죽여 무더라. 요호압이 까닭없이 흘린 피를 나와 내 아버지 집에서 내가 지하리라. 유아께서요압의 피를 그의 머리로 돌려보내실 것은 그가 자기보다 허롭고 선한 두 사람을 쳤음이니 곧 이스라엘 군 사령관 내 아들 아브넬과 유다 군 사령관 에들의 아들 아바사를 칼로 죽였음이라 이 일을 내 아버지 다윗은 알지 못하셨나니 그들의 피는 영영히 요압의 머리와 그의 자선의 머리로 돌아갈지라도 다윗과 그의 자손과 그의 집과 그의 왕에는 요께로미없는 평강이 영원히 있으리라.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가곧 올라가서 그를 쳐 죽임에 그가 강야에 있는 자기의 집에 매장되니라. 왕이 이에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를 요압을 대신하여 군사령관으로 삼고 또 제사장 사독으로 아비야다를 대신하게 하니라. 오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당신 편입니다.